비타민 D와 순도 높은 엠에스엠을 한 병에 초관절 관절 영양제. 안녕하세요, 전은주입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우리 칙이 지금 고개를 숙였는데요. 저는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를 키웁니다. 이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우리 영상에서 많이 보셨죠? 요즘 좀 핫한 강아지잖아요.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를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? 산책을 많이 시켜야 한다고들 말씀을 하십니다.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한 시간 반 정도 산책을 하고 있고요. 많을 때는 두 시간도 산책을 시키거든요. 그렇게 산책을 하다 보면 내 관절 이렇게 갑자기 많이 사용해도 되는지 그런 걱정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찾고 찾고 찾은 관절 영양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하루초월 초관절이에요. 이 하루초월 초관절은 이중 기능성 식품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. 바로 비타민 D와 엠에스엠이 함께 들어서 이중 기능성 인증을 받았는데요. 먼저 비타민 D는 뼈 형성과 유지에 도움을 주고요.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비타민 D고요. 그리고 요즘 핫한 성분이죠. 엠에스엠이 함께 들어있습니다. 이 엠에스엠은 우리 관절과 함께 연골 건강관리도 함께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인데요. 이 엠에스엠도 그냥 엠에스엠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. 프리미엄 성분인 옵티 엠에스엠이 들어가 있고요. 미국에서 에프디에이 글라스 인증까지 받은 엠에스엠이 들어가 있는데요. 그 프리미엄 엠에스엠도 사 단계 증류 공정 추출로 인해서요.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엠에스엠만 함유됐다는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비타민 D로 뼈 형성 유지를 도와주고 거기에 엠에스엠으로 튼튼하게 관절의 연골까지 건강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이 초관절이에요. 특히 특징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제형인데요. 하루에 두 알만 챙기면 되는데요. 제형이 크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목 넘김이 편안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, 다른 영양제 먹을 때 조금 거부감이 들어 하셨던 분들도 부담 없이 즐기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초관절 관절 영양제입니다. 엠에스엠과 비타민 D를 한 병에 우리 관절 건강 미리미리 초관절로 지켜보자고요. 오늘도 운동을 다녀왔습니다. 이렇게 샤워를 다 하고 나면 챙기는 게 있죠? 바로 초관절인데요. 오늘도 챙겨볼게요. 하루 두 알 간편하게 엠에스엠과 비타민 D까지 완벽하게 챙겨보세요.